거침없는 도전과 열정으로 성공을 이룬 청춘들의 이야기. 오늘도 달린다 청년사장 오달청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 찾아간 곳은 경기도 포천의 한 대형 카페.
오, 주차 장소가 없어요.
화창한 날씨에 이곳을 찾은 사람들로 문전성시인데요.
음? 야외예요?
인터넷으로 검색했는데 캠핑장 느낌도 나고 좋아가지고 방문하게 됐어요.
친구들끼리 이렇게 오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카페인데 치킨도 맛있어요.
오, 치킨도 있어요.
고객들이 다양하게 맛볼 수 있는 메뉴가 가득한 이색 캠핑 카페가 청년사장의 일터?
오, 떡볶이.
쉴 틈 없이 음료를 만들고 있는 한 청년이 눈에 띄는데요.
<laughs> 강아지 발바닥.
네.
혹시 오늘 청년사장 맞으시나요?
맞는데 제가 지금 좀 바빠서요. 잠시만요.
바쁜 와중에도 손님들을 위해 직접 서빙에 나섭니다. 그런데 어머?
응? 이거 먹어요?
이건 내 거라게.
아, 좋아한다.
아, 멍푸치노예요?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강아지들의 천국이자 행복한 강아지 친구들이 놀 수 있는 공간을 만든 오늘의 청년사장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아지 카페 운영하고 있는 남해강입니다.
강아지 카페구나.
넓은 규모의 애견 카페로 중소형의 반려견과 견주들이 찾는 곳인데요.
이야,
목줄을 풀고 자유롭게 견주와 교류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큰 사랑을 받고 있답니다.
뛰어놀기 좋겠네요.
가자! <laughs> 자기 거래.
물놀이도 있고. <laughs> 귀여워.
많을 때는 일주일에 한 세네 번?
오, 자주 오신다.
못해도 두 번 이상은 와요.
어.
단골 강아지 손님들로 발길이 끊이질 않는답니다.
그리고 오후에 오면 사람이 너무 많아서요. 네. 지금 오는 게 좀 한가치고 한두 시간 놀다 가면 딱 좋아요.
아빠, 2시간은 부족하다고요. 특히 반려견에게 최적화된 놀이 공간을 선사하며 견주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았는데요.
저희는 보통 평일 기준으로 80팀, 주말 기준 200, 300팀 오시고요.
와.
큰 인기의 비결은 무엇일지 애견 카페 내부로 들어가 관찰해 보겠습니다.
들여보내달라고.
주문을 마친 견주들이 하나씩 챙기는 게 있는데요.
뭐죠?
무료로 제공하는 스티커를 강아지에게 하나씩 찰싹 붙입니다.
일로 와봐.
뭐야, 뭐야.
자세히 들여다보니 목소리만 큰 강아지?
사장님, 이 스티커는 다 뭐예요?
강아지들이 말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보호자님들이 내 아이를 표현할 수 있는 거를 붙여놓으시는 거예요.
생김새만큼이나 다양한 강아지 손님들의 특징을 알리는 5종의 스티커인데요.
아, 슈퍼 겁쟁이. 우와, 우와, 우와.
진짜 활동적이에요.
공또.
아빠가 간식을 안 줘요.
이걸 왜 붙여놓냐면 가끔씩 그냥 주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어.
강아지들마다 그 알러지가 있는 강아지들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견주들이 자기 강아지는 뭐 안 먹였으면 좋겠다라고 하면 네, 그렇게 하는 경우도 많아요.
네.
주의사항처럼.
다른 분들은 모르고 그냥 막 이렇게 만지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거 붙여놓으면은 함부로 이렇게 만지려고 안 하시니까 네, 그런 점이 되게 좋은 것 같고.
아. 그러네요.
한 마리는 저기 지금 쳐다보고 있어요.
귀여워 미치겠쇼. 나 정말 어떡하죠?
어? <laughs> 뭐야, 눈썹이에요?
귀여움을 마구마구 표현하는 스티커도 제공하는 센스. 스티커 하나로 견주들은 반려견만큼이나 다른 강아지들을 배려하는데요. 이런 세심한 노력 덕분에 강아지 손님들은 걱정 없이 마음껏 뛰어놀게 됐답니다.
안녕하세요. 사람이 조금 많네요. 애기가 조금 소심한가요?
네, 좀 겁이 많아요.
소심한데 괜찮을까요?
제가 안내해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걱정 많은 손님을 자신 있게 안내합니다.
내향인이구나.
여기가 소심이존이에요.
<laughs> 소심이존이 있어요?
오, 소심한 친구들만 입장 가능한 곳이 있는데요.
어.
여기 안에서 소심한 친구들끼리 조금 사회성을 길러서 뭐 최종적으로는 활발한 친구들이랑 같이 놀 수 있게끔 하는 게 저희의 목표예요.
모든 강아지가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고민이 많았다는 청년사장. 내향적인 강아지들을 위해 별도의 맞춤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발걸음도 소심이에요.
구석부터 시작해야죠.
실제로 겁을 너무 많이 먹어서 제가 거의 안고 있는 게 대부분이었는데 여기는 소심이존이 있으니까 여기서 조금씩 적응하다 보니까 훨씬 아이가 잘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네. 네. 어.
잘 적응하고 있다게.
강아지를 생각하는 세심한 맞춤별 서비스를 마련한 덕분에 이곳을 찾은 강아지 손님들은 즐겁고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됐답니다. 견주들 사이에서 믿고 찾을 수 있는 공간으로 입소문이 났을 뿐만 아니라 사람과 강아지 모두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는 곳으로 알려졌다는데요.
아, 제가 주문한 거예요?
강아지와 즐거운 한때를 보내고 있는 견주에게 도착한 음식. 반려견들의 입맛과 건강을 생각하며 간식을 직접 손수 만들어 제공합니다. 강아지 손님들의 입맛을 맞추기 위해 12종류의 수제 간식이 판매되고 있는데요.
오, 종류 다양하네요.
인기 만점 수제 간식은 모두 청년 사장의 손길에서 탄생된답니다.
저희 애기가 알러지가 되게 많아요. 근데 그 먹을 수 있는 게 한정적인데 그 안에서 내가 어떻게 맛있게 만들어줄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나오게 된 음식들이에요.
15년간 쌓아온 노하우로 개발된 간식들. 도축 당일에 공수한 신선한 재료만을 사용해 만든다는데요.
뭐 이런 거 이상한 승부욕이 있어요. 그래서 손님들이 저희 애기는 뭐 나오면은 안 먹어요. 뭐 좀 입맛이 까다로워요. 이러면은 얼른 달려와가지고 이거를 데펴와요. 그래가지고 한번 이렇게 한번 줘보세요 하고 드리면은 애기들이 너무 잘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네.
혹시 그거 오늘 제가 시험해봐도 될까요?
네. 물론이죠.
오달청 확인에 들어갑니다.
음.
가서 깎아 먹으세요.
냄새를 맡겠죠?
견생 12년차 동안의 비결은 바로 철저한 식단 관리라는 보리손님.
뭐 여기서 먹네요.
고기가 이분하게 익었네요.
오.
까다로운 입맛의 미식견 칸초의 비극. 오, 수제 간식을 냠냠냠.
이것 보세요. 제 거만 먹었어요.
검증 확인했습니다.
직접 만드시니까 제가 조금 더 마음 편안하게 줄 수 있죠.
여기 사장님께서 만드시는 거는 제가 어떤 고기를 쓰고 어떤 재료를 쓰고 또 강아지한테 어떤 게 좋은지 연구하면서 만드시기 때문에 믿음직스러워요.
신선한 재료는 기본, 맛까지 더한 다양한 간식으로 견주들의 신뢰와 강아지 손님들의 입맛을 사로잡았답니다.
그만합시다, 인정.
강아지들에게 진심인 청년 사장, 어쩌다 이 일을 시작하게 됐을까요?
그러게요.
첫째 강아지 뽀야 때문인데요. 뽀야가 살아있을 때 같이 왔던 유일한 강아지 카페였어요. 근데 사장님께서 가게를 내놨다는 얘기를 듣고 꼭 제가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떠나보낸 반려견에게 주었던 사랑만큼 애견 카페를 찾는 모든 강아지들에게도 따뜻한 추억을 안겨주고자 노력하고 있답니다. 강아지를 위한 배려가 가득 담긴 공간에서 늦은 시간까지 신나게 뛰어놀며 시간을 보내는데요. 운동장을 종횡무진하는 친구들, 오늘 집에서 꿀잠 자겠는걸?
옳지.
여기서 목욕 시키시면 되고요.
카페에서 목욕을 한다고요?
저희 애기들이 놀고 집 가서 씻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면 보호자님들이 너무 힘드시니까 여기서 편하게 씻고 가셨으면 하는 마음에 준비하게 되었어요.
음.
잔디밭을 뛰어놀며 묻은 흙먼지를 바로 씻겨주고 싶은 견주들을 위한 공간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소정의 이용료로 샤워와 건조가 가능한 셀프 샤워가 가능하다는데요.
어우, 개운해.
꼬질이었던 우리 손님 뽀송해졌나요?
너무 달라요.
네.
좋은 향기가 난다몽.
<laughs>
떠나기 전 예쁜 추억을 남기는 건 덤이겠죠? 떠나는 순간까지 반려견과 견주가 만족할 수 있도록 샤워실과 포토존을 마련해 반려견과 견주를 세심하게 챙겼답니다. 애견 카페를 방문한 모두가 편안하고 행복한 마음으로 하루를 기분 좋게 마무리할 수 있게 됐는데요. 청년사장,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다는데요.
저는 강아지 카페를 넘어서 애기들이랑 함께 할 수 있는 캠핑장, 그리고 수영장, 호텔이나 뭐 쇼핑 모든 걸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강아지 테마파크를 만들고 싶어요.
반려견과 가족들이 보다 많은 것들을 함께 나누며 즐길 수 있고 행복한 공간을 만들고픈 청년 사장. 그 목표를 위해 오늘도 열심히 달리고 있을 그녀를 응원합니다.